그래서 누수탐지를 해봤으면 그러더라고요.
아, 예, 예.
아, 토요일 날은 안 되나요, 혹시?
토요일 돼요.
아, 죽겠네. 아, 피곤해.
근데 잠깐 좀 와줄 수 있나?
네.
예.
아, 예.
아, 빨리 일어나서 가야 되는데. 아, 피곤해. 아, 늦었다. 빨리 가야 돼. 아, 빨리 오라고 난린데. 아, 일 없어도 유튜브 늦게까지 하지 말아야지. 아, 제명에 못 살겠는데, 이거. 지금 군자역이거든요. 좀만 기다리세요. 예. 지금 마루가 깔려 있어서 포인트를 못 찾는 거잖아. 앞으로 누수해 먹기 점점 힘들어져. 응? 이제 마루 안 깔린 집이 거의 없기 때문에. 응? 그러니까 소리 자체도 안 들리는 거야? 예. 가스탐지기를 미리 가지고 올라가라고요? 예. 잠을 제대로 못 자가지고. 예.
떨어졌다가 지금은 안 떨어져.
아, 지금 물 안 떨어진다고? 아, 내가 가서 한 밑에 집 좀 한번 보고 와야 되겠는데? 예. 예. 아, 무조건 가스부터 넣지 말고요. 예. 일단 내가 한번 들어보고. 일단 내가 소리부터 한번 들어보고요. 예. 아, 예, 예, 예. 통화 가능합니다. 예. 말씀하십시오. 괜찮은 거죠? 예, 그럼 괜찮고. 예, 내 지역 난방은 좀 약해가지고, 제가. 예. 계세요? 계신데?
아, 네.
여기.
지금은 말라졌어.
아, 여기서 했었구나.
몇 달 됐어요? 아, 몇 달 됐어요?
아, 이거는 한두 달 된 거고.
좀 말랐지? 저부터 말랐잖아.
어제 저녁보다는 덜 새는 거죠, 사장님?
네.
예. 뭐, 마루만 없으면 어렵지 않았는데, 거기다 또 인테리어 한 지 얼마 안 됐다고요? 아, 그냥 장판 깔고 살지. 왜 마루들을 까는지 모르겠어. 여기 또 귀뚜라미야? 내가 컴프레셔 가져올 걸 그랬나? 거의 안 떨어지는데. 통풍 좀 가져와 보세요. 어디서 새는 소리 들린다, 여기서. 아이씨, 압력 떨어지잖아, 이. 아, 여기서 새잖아, 아이씨. 아, 사장님.
응?
아, 내가 저번에 구찌 좋은 거 줬잖아요. 내가 드린 거잖아, 이거. 응? 아, 이제 소리 안 나잖아요. 그죠? 응.
새는 거야.
아니, 이제 아까하고 비교도 안 되게 안 빠지잖아요. 그 내가 드린 거 빼고 나머지 그 구찌 다 갖다 버려요. 버려. 예. 뭔 소리가 나는 것 같긴 한데.
잠깐만. 뭔 소리가 나긴 난다. 희미하게 들려. 아니, 저기 욕실에서 압 좀 빼보실래요? 네. 예. 이제 조용해졌고요. 예, 다시 압 좀 넣어보세요. 예. 이거 몇 킬로야?
6kg 지금 걸려 있잖아.
아, 이거 6킬로밖에 안 들어가? 예, 새는 소리 들린다. 예.
여기서 봐.
예, 확실하게 들려요. 여기 분배기, 아, 여기 앞에 분배기 떡 버티고 있고. 이거 드러내야 돼. 싱크대 못 드러내면 여기 싱크대 드러내야 되겠는데? 안 되지. 저 바닥판도 뜯어야죠. 그러면.
바닥.
저기 붙박이 이거 붙박이, 아, 붙박이라서.
제작한 거예요.
아, 그래요? 아, 이거 골치 아프네, 싱크대가. 이거. 여기는 또 좁아가지고 지금. 됐어. 이 분배기 때문에 더 드러낼 수가 없네요, 우리는. 싱크대 기술자들은 차근차근 조립한 거 아니야, 이거. 그죠? 예. 야, 확실히 어디로 갔나 관로 탐지 해봐야 되겠다. 아, 싸구려 구석 쓰지 말라니까. 아. 네. 일제는 확실히 다르다고. 이쪽에서 갑자기 나오네. 정말. 하고 있거든요. 네, 좀 이따 통화하죠. 예, 예, 말씀하십시오. 예, 예, 예. 아니, 누수 전문가가 왔다 갔나요? 아니면 일반 설비업자가 다녀왔어요? 네.
아니에요?
아, 자신 있다고 하고선 땅만 파고 못 찾았다고요? 예. 이 가스 탐지기가 헷갈리게 하네. 또 전화 왔어. 예. 여보세요? 예. 아니, 보일러 기사가 뭐래요? 예. 이네. 아, 보일러 어느 회사 건데요? 예. 상향식 보일러예요? 예? 몸체 앞에 이렇게 뭐 압력계 바늘 달려 있어요? 네? 이제 아까보다 소리가 훨씬 많이 들려요. 네, 사장님이 들어도 이제 들릴 거야. 아이씨, 옆집에서 물 새는 소리였네. 예. A로 한번 들어보자. 아, 들리는구만, 이것도. 응? 아, C 모드에 놓고 한번 들어보세요. 아니, C 모드에 놓고 한번 들어보세요.
글로 갔죠?
네, 5초. 똑바로 한, 아, 예, 똑바로 한 게 맞아.
요렇게 그리고.
잠깐만. 분명히 저 싱크대 안에 T자가 있을 거라고. 예? 자, 여기쯤에 있나 본데, 여기. 저, 움직이지 마세요. 예, 예, 여보세요. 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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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그 정도 가지고는 찾을 수가 없어요. 그 다른 사람 불러보세요. 예. 잖아요, 사모님. 네. 네? 예, 사진을 찍어서 보내달라고요. 예, 아셨죠? 예. 지금 저기 보온재 타고 일로 나오는 거야. 보온재 타고. 아, 이거 스트레스 받네, 이거. 아, 내 걸로 해야지. 아, 가스 탐지기가 더 헷갈리게 만들어. 아. 이제 더 잘 들려요. 한번 들어보세요.
이쪽은 아닌 것 같아, 내 생각에. 나는 것 같다, 갑자기. 뭐야? 벽배관이?
벽배관이야?
네, 벽배관인데. 저보다는 여기서 소리가 많이 나는데? 이거 타일 덧방 친 거죠, 사모님? 깨고 다시 붙인 거예요? 아, 이제 좀 많이 나오잖아. 응? 매질 잘라줘야 나오죠. 안 나오잖아, 이제. 그죠? 예. 아, 예, 알겠습니다, 형님. 예, 이따가 전화 드릴게요. 일하고 있으니까. 예. 아, 씨. 엉뚱한 진단을 내릴 뻔했어. 사모님, 덧방 안 했다면서요? 예. 그렇지. 아니, 그런 그렇지. 덧방이잖아요. 예. 아, 봐봐, 여기 저 타일 뒤에 또 타일 있잖아요, 사모님. 예, 이쯤 있다고 나오는데. 이상하다.
지금 떨어진다고?
아, 물 다시 떨어진다고? 아, 예, 예, 알겠습니다. 내가. 아, 예, 예. 알겠습니다, 사모님. 나 일하고 있으니까 전화 드릴게. 예, 예. 힘들어서 못 해먹겠다. 뛰어요. 아. 처럼 그 밸브 좀 잠가 놓으실래요? 네. 예. 쓸 때만 열어서 쓰시고, 예, 알았어요? 예, 네. 다시 파보자. 아, 다시 파보자, 이제.
옆에 좀
아, 여기서 나와야 되나? 네요? 아, 예, 지금 일하고 있는데요. 어디세요? 예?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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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연락, 전화하라고 할게요. 네, 예, 예. 너 일하러 가고 있어? 아, 씨, 안 되겠네, 그러면. 수전 교차로 홍제동까지 가? 또, 저기, 뭐, 그거 하고 면목동에 하수도 좀 뚫으러 가. 어? 어. 전화번호 넘겨줄 테니까 통화하고, 앞에 저 철물점에서 소개시켜준 거니까 적당히 네가 알아서 받아. 동네니까. 응? 알았지? 사람들이, 아, 수준이다. 우리 동네 수준이 있으니까. 아니, 저 밑에서 소리가 확실히 났었는데, 아씨. 아, 가로 탐지기가 왜 안 오는 거야, 이제? 어? 아, 진짜 개짜증 날라고 하는데, 이거. 분명히 새는데, 아. 야, 엄청나게 깊게 묻혔어요. 아. 저 옆에 수전 기준으로 여기에 티가 있겠네. 에? 뭐야? 여보세요? 여보세요?
일하고 있냐?
나 이래. 아이씨, 뭔 전화 이렇게 많이 오는 거야? 아. 여긴 아니. 아무래도 이 근처가 유력한데, 확실히. 그 가스 탐지기 좀 줘봐요. 네. 네? 가스 탐지기 좀 가져오라고요! 네. 아, 또 양변기 뒤에가 유력한 것 같아. 너무 배관이 깊게 묻혔어요, 저기. 아, 잠깐만. 지금 밥이 넘어가. 아.
일단 확인을 하고. 예. 아, 근데 이거, 이 정도, 근데 포인트를 못 잡겠어. 예. 감을 못 잡겠어. 소리가 여기저기 다 나. 그러네, 이거 수격 방지 장치인데, 그죠? 이 밑에였구나. 아, 좀만 더 파볼 걸. 아, 소리 들린다. 됐어, 찾았어. 여기 방수층이 깨지니까 소리가 정확히 들려. 아, 뭐 또 무슨 짜장면을 먹어. 아, 더럽게 단단해. 그 밑에 집에 그 몇 달 됐다는 게 여기서부터 센 거야. 예? 아, 여기. 아니, 물 새는 게 아니라. 아, 됐어. 잠갔죠? 예. 여기 약간 왼쪽이요. 예. 설자 꺼봐요. 예. 약간 왼쪽인데. 여기서 샌 소리가 저 싱크대까지 들렸네. 아. 선생님, 저 뒤에 냉수 배관 조심해야 돼요. 예. 아, 이것도 오래 했다가 오래 못 살아. 아, 뒤에서 쳐다보고 있는데 땀나더라고, 나도. 아, 저기, 어르신. 저 식사하세요. 이리 나오세요. 예. 하고요. 나 소변 봐야 되니까. 아, 빨리 나와, 빨리. 아, 나 소변 봐야 된다고. 빨리 나오라고. 아유. 아, 얘기해. 뭐, 무슨 일인데. 빨리 얘기해. 어. 봐봐, 내가 우리 동네 수준 낮다고 했잖아. 어? 동네고, 아유, 그 노인네니까, 어? 그냥, 적당히, 해줘. 아유, 그냥. 나 지금, 나 송파구, 이잖아, 어? 남 일은 반 땅밖에 안 된다고. 응? 내 일을 해야 진짜 뭐 이익이 많이 남는 거지. 나한테 넘길 생각 하지 말고 알아서 잘 처리해. 알았지? 어. 짜장면 다 불었잖아, 이거. 아이, 예? 예? 아, 보청기 좀 하고 다니시라고요, 어르신. 예? 아, 입맛도 없다. 아휴, 그만 먹자. 아, 여기구나. 아씨. 아까 여기 팔 때 좀만 더 팔 거야. 아씨. 그럼 씨, 여기 위에까지 안 파도 됐었는데. 아, 어차피 세면대가 가려주긴 하니까.
서울에 같이 다니는 거 그렇지.
예. 어디서 소리 나는 것 같은데? 탐지기 줘보세요. 왼쪽. 아, 용접이 다시 용접해야 되겠어요. 저기. 아, 다시 해야 돼. 아, 이상하다. 어우, 씨, 이 돋보기 썼더니 머리가 어지러지래. 아우. 이제 제대로 떼어졌네. 아. 사장님 거 탐지기 좀 줘보세요. 한번 소리 들어보게. 네. 여기 내 가스 새고 있네. 아, 소리가 들리네, 귀로. 뭐 안 셀 거라고 생각하지만 한번 소리 한번 들어보려고. 네. 탐지기가 엄청 깨끗해. 관리 잘 하시나 봐. 응? 조용하네. 저기 앞 떨어지나 한번 보세요. 예.
아, 괜찮아.
예. 사장님, 나 집에 갑니다, 이제. 예, 잘 하시고. 예, 빨리 가야지, 나도. 야, 어르신 나보고 빨리 나오라고 바로 복수하시네. 응? 예.
지금 저기 가면서 들릴게요, 사모님. 예. 아, 내 장비도 엄청 많이 가져왔네. 이거 또 와야 돼? 아, 겨우 간신히 찾았어요, 사장님. 예. 예. 아, 여기 벽배관이었어요, 사장님. 네. 찾으셨어요? 그 윗집 전화번호를 저한테 한번 줘보세요. 네. 네. 말이 통하는 사람 같으면 제가 가서 한번 찾아보고요. 네. 안 세는데 어쩌고 저쩌고 뭐 지랄하면 그러면 안 가고. 예. 예. 소리하고 가가지고 그거 꽉 믿고 있는 거거든요, 그게. 예? 음? 누수 탐지를 정말로 전문으로 하는 사람을 불러야 돼요. 예? 찾는 게 없네, 뭐 30년을 했네, 이런 건 절대 믿으면 안 되고. 음? 예. 한가했었는데 이제는 또 일이 너무 많아졌네. 아씨, 어떡하지? 어디야? 아, 잠을 못 자가지고 촉이 떨어졌어. 아, 세면대 안 드러내고 싶었는데. 아.